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오늘은 맥스크루즈 3종 세트 하고 있습니다. 네, 3종 세트. 편집을 해가 영상 자주 올려야 되는데, 요즘 막 정신이 없네요. 그래서 막 맨날 그러고 지금 이 시간까지 작업 다 하고 이제 올라갑니다. 네. 올라가. 맥스크루즈 16년식 11만 킬로. 네. 오늘 DPF 청소해가 장착 가체결 해놓고, 네, 오늘 그래가지고 다른 거 다 세척 다 해놓고, 내일 조립 착착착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네. <laughs> 영상을 자주 올려야 되는데 참 몸이 한계라서 잘 못합니다. 아무튼 올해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네, 건강하시고, 건강이 최고입니다. 건강이 이러면 진짜 다 잃은 거라도 진짜 이거 진짜 한번 느껴봐야 된다. 그 다음에 이제 돈 많이 벌으시고, 즐겁게 즐겁게, 오래오래 삽시다. 이 좋은 세상. <laughs> 오늘 그래서 맥스 중고차 사셔가지고 오셨는데, 벨트하고 뭐 DPF하고 인젝트하고 흡기하고 다 점검합니다. 차는 억수 깨끗합니다. 아직까지 막 보니까. 그래서 오일 빼놓고 내일 아침에 이제 세척 오일 넣어놓고 오일 빼놓으면 쫙 이제 오일들이 밑에 떨어져 가지고 이제 빠지겠죠. 우리가 내일 조립 착착착 해가지고 시동 걸고 마무리 짓고 출고하면 됩니다. 메인 카메라 가지고는 지금 찍고 있습니다. 찍고 있는데 이제 영상이 너무 많이 안 올라가니까 와, 영상이 안 올라오는겨 하면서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래서 쪼매 뭐 하다 보니까 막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, 예, 영상 만들 시간도 없고 막 어쨌든 좀 그랬습니다. 어쨌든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야 되는데 혼자 있다 보니까 좀 그러네요. 빨리 좀 많이 구독자도 많이 늘고 조금 그거 하면 편집장기 구해가지고 진짜, 야, 편집 좀 해라 하면서 그래 하고 싶네 진짜. 아, 그날 오겠나. <laughs> 예. 아무튼 올해도 23년에도 올해도 건강하게, 즐겁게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별 할 말이 없습니다. 오늘 <laughs> 할 말이 없어. 그냥 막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영상을 찍었습니다. 예? 새해 복 많이, 많이 받으라고. 많이 받으시라고. 받으시라고. <laughs> 오늘 9시 한 반 정도 됐네. 예, 저녁도 못 먹고, 배도 고프다. 올라가 저녁 먹겠습니다. 끝! 오늘 별 할 말이 없네. <laughs>